그래도 넥스트님이 기변하시더니 이제 왕복 사백 킬로미터 넘을 수도 있다고 해도 별 감흥 없으신가 보네.
체념한 거죠. 바이크와 상관없이.
예, 예. 어, 팔백 알 탈 때는 이백 킬로미터만 넘어가도 고민하시더니 사백 킬로미터도 별로 겁 안 내시네. 넥스트님 고향 지나가네요.
네.
앞에 수류 터널이다 이제. 어, 다 좋은데 이제 넥스트님 고향이란 것만 빼면은 뭐 완벽하죠.
<laughs> 저희 외갓집, 외갓집.
아, 외갓집이에요? 아, 그러면 뭐 크게 흠 안 잡는 걸로.
네.
예. 그 오른쪽으로 가서 넥스트님 외갓집에서 잠시 쉬어서 카메라 달고 짜장면 한 그릇 시켜 먹고 복귀하면 되나요?
<laughs> 저희 외할머니 기절하십니다.
아, 아직 여기 거주하고 계세요?
네.
아, 어, 딱, 딱인데?
아니, 넥스트님, 잠깐 들러가지고 용돈도 좀 드리고,
예, 쉬어가기 딱인데? 어, 용돈 받고 <laughs> 그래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용돈 받아서 맛있는 거 좀 사주구나.
이제, 이제 드려야지.
예.
자기가 직장생활 하는데.
아우, 다리도 이쁜데 딱인데? 건널까요?
여기, 어, 여기가 아닌가? <laughs>
갑자기 말이 바뀌는데? 어, 일단 들어가 볼까요? 몇 번지죠?
네? 몇 번지까지 모릅니다.
아, 확실히 모르는 거 확실하죠?
찾아가는 길만 알아요. 저희, 네.
넥스트님 이 길은 와- 오보셨나?
여기가 고향이시, 고향이시죠, 넥스트님 이쪽이.
아니, 그래도 모르지. 원래,
바이크 타고 벌써 세 번째입니다.
어.
여기서 그래 국수도 많이 먹고 했었는데.
아니, 그러니까, 그러면 김, 아, 김천 갈 때 올라 가셨나?
예, 김천 갈 때도 이쪽으로 가고.
네. 바이크 사서 올 때도 이 길로 왔고요.
그쵸.
우리는 이제부터 즐기는 거지, 뭐.
예, 이제부터죠. 큰 길 따라 여기까지 왔으니까 이제 여기부터가 라이딩이지. 오, 중앙선을 물고 가지고. 진짜 지난주 합천호랑 진짜 완전 반대네요.
네, 합천호 때는 너무 물이 없더니만.
합천호는 어, 바닥이 보일라 그랬는데. 어, 여기 배 타네, 저기서.
오, 아, 여기가 아라월드인갑다. 아라월드 그 배인가봐요.
아, 야, 처음 봤어요, 저건. 오, 재밌겠다.
아, 좋겠다.
그죠.
아, 캠핑 하시는 분들 많네.
아이, 장소가 잘 좋네요.
이거 엄청 좋네요.
네.
아,
아, 저기, 나 혼자서 저기 작년에 여기 잤잖아.
아, 엄청 좋아 보이는데, 여기도.
여기 텐트 만 원.
만 원. 아, 만 원이면 할만한데요. 전기도 쓸 수 있는 거죠, 그럼?
아니요, 전기 없어.
아, 전기는 없고.
아니, 이제 뭐, 코로나 끝나고,
예,
뭐, 사모님이 좀 분위기 좋으면, 뭐, 박수 한번 갔다 오라 할 수 있잖아.
예. 저는 같이 가고 싶은데, 예, <laughs> 시간이 안 나네요.
아니, 박수를 해온더라고도 한번 가고 해야,
<laughs> 아, 가서 술 마시는 재미가 쏠쏠한데. 박수 가면 펜션 잡아놓고 고기 굽고 술 마셔야 되는데. 진짜.
그래 하면 되지.
어, 여기도 공사하네, 강변에.
네.
다 공원으로 꾸밀 건가 봐요, 여기.
아, 근데 저렇게, 사이드에 저렇게 안 했으면 좋겠어. 좀 뭔가 자연스러운 맛이 있어야지.
그쵸.
네. 여기가 원래 진짜 이뻤거든요. 여기 정비하기 전에.
음,
저희가 무흘구곡이라고 저희 조상님이 아홉 가지 경치를 즐기면서 시를 써가지고 책을 만들었거든요.
예, 예, 음,
그 책이 어렸을 때까지 저희 집에 있었는데 도둑 맞았어요.
예. 아, 어,
저, 우리가, 저기, 넥스트님보다 여기를 더 많이 와본 것 같은데.
아, 저는 진짜 어렸을 때 여기 살았습니다. <laughs>
어, 여기 땅도 좀 있었겠네요.
아니요, 아니요. 여기는 아니고.
아, 여기부터 이제 대덕, 대덕일 텐데, 대덕. 예, 산 이름이 생각나네. 가르째? 가르째? 무슨 르째였던 것 같은데. 산 이름이. 어우, 또 바이크들 올라오네. 어, 저기도 고프로 막 카메라 달려있네. 아, 들, 텐덤하고 들고 계시네.
와, 또 뭐, 단체.
아, 고동감 장난 아닌데?
아, 할리가 멋있어 있어요, 진짜.
방금 제 심장 바운스가 두근두근 했습니다.
저 뒤에 찍고 계신 분, 텐덤하고 찍고 계신 분 많던데, 한 분은
어휴,
네.
핸드폰 갖고 찍으시고, 한 분은 고프로 갖고 찍으시고, 어디 영상에 우리 나올 수도 있어요. <laughs>
<laughs>
저 경력 오래되면 저 뒤에서 뜨개질하고 이래야지.
그죠? 그러니까 무주도 그러면은, 뭐, 넥스님 본인의 자아가 형성되고 나서는 가본 적이 없다, 이렇게. 예, 예.
네, 그렇죠. 아버지가 제 자아 형성되기 전에만 많이 다니셔가지고.
아, 예, 예.
전라북도.
네, 무주. 김천에서 무주. 이제 오르막차로 끝나는 것 같네요. 여기 끝이라고 적혀있네.
네. 넥스트님 앞으로 가세요.
네.
덕산제구나, 여기가. 여기 제 이름은 처음 알았네. <laughs> 매번 넘어다니고도. 못, 못 보던 표지판이 생겨서 알았어요. 아, 날씨 정말 좋다, 근데.
아니, 방금 오던 길에 있던 마을이 있다는 게 신기해요.
<laughs> 그러게요.
옛날 사람들 어떻게 다녔지?
그 마을을 거의 벗어나지 않, <laughs> 않았을 것 같은데. <laughs> 거의 자급자족했겠네요.
어.
어, 앞에 농약 치는 기계 있어요. 저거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뒤에서 막 제트기처럼 막 뿜고 나갈 것 같지 않아요?
쟤는 심지어 좌회전 하려고 섰던 거였어.
어우, 무서웠어.
아이고, 위험했어요. 좀만 더 늦게 왔으면 맞죠?
예. 근데 이제 어르신께서 돌아보시더라고요. 아이 컨택 했어요.
그러면 센스 있으신 분이네.
가장 중요한 건 아이 컨택 항상. 아, 라제통문 오랜만에 오니까 좋네요, 그래도.
아니, 저는 산 정상에 있을 줄 알았거든요.
예. 아, 아니에요. 산을 관, 산을 관통하는 거지.
<laughs> 네.
이 산을 경계로 백제랑 신라가 있었으니까.